만들었대요. 이렇게. 그럼 보시다시피 여기 양옆에 잘린 게 이제 높이겠죠.
네.
근데 여기가 12가 되고, 그 다음에 뭘 몰라. 아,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지?
네.
그지?
네.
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긴 거니까 똑같잖아. 그럼 얘도 6이고 얘도 6 아냐? 그럼 이거 뭐야? 6 빼기 x지?
네.
그 다음에 양옆에 xx 잘렸으니까 이 길이는 뭐가 돼?
12
그치, 12-2x가 되네. 맞아?
네.
네.
그럼 x 올라가고 이거 6 빼기 x고 얘 몇이야? 12-2x지. 그럼 부피가 어떻게 되냐면 x 곱하기 6 빼기 x 곱하기 12 빼기 2x지.
네.
네.
전개해서 미분할래? 그냥 미분할래?
그냥.
전개할 거야 이 새끼야. 6x 빼기 x제곱이고 12 빼기 2x니까 72x 빼기 12x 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 플러스 2x의 세제곱이지.
네.
그러니까 2x의 세제곱 빼기 24x제곱 플러스 72x지.
네.
맞아요?
네.
자, 이게 부피니까 얘를 뭐 해야 돼 역시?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미분하면 6x 제곱 빼기 48x 더하기 72는 0. 6으로 나누면 x제곱 빼기 8x 플러스 12는 0이지. 그럼 x 빼기 6, x 빼기 2는 0. 맞아?
네.
그래서 x는 6 또는 2지.
네.
그죠?
네.
그럼 세제곱의 계수가 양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얘가 2고 얘가 6이잖아.
네.
그럼 100% 2일 때 최대야. 길이 보라고요. X가 6이면 말이 안 되잖아요.
네.
그죠? 그러니까 2일 때 최대니까 2 대입하면 어떻게 돼? 16 빼기 96 144 마이너스 80 플러스 144니까 몇이죠? 64. 인정?
네.
알겠냐?
네.
자, 그래서 지금 58, 60 푸시고 그 뒤에 70쪽이 숙제입니다. 알겠어요?
네.
해보세요.
그래서 최대 최소 문제는 다 이렇게 도형으로 문제가 나와. 오케이?
네.
지운다.
네.
네.
58번에 A는 2, B는 10. 맞아요. 못 푼 사람 없죠? 그럼 60번 방에 마무리해.
몇 나와?
X는 1, 16, 26.
1, 16. 되지? 할 수 있겠지?
네.
네?
네.
오늘 집 가서 뭐 연습 다시 하시고 오셔야 돼요, 꼭? 각변환하고 그래프 잘 보고 와, 알겠지?
네.
네?
네.
알겠죠?
네.
수고했어.